청주시 체육회와 MBC 충북이 공동 주최하는 제21회 청원생명쌀 대청호 마라톤 대회가 오는 10월 8일 일요일 청주시 상당구 문의면 체육공원에서 열립니다. 아름다운 대청호반과 즐거움이 가득한 청남대, 향기로운 코스모스 꽃길을 달리는 최고의 환상 코스에 전국 마라톤 동호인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10km 이상 참가자 중 추첨을 통해 일본 기쿠치시 벚꽃 마라톤 대회 참가 기회를 제공하며 벽걸이 TV 등 푸짐한 경품도 드립니다. 참가 신청은 8월 4일까지이며 홈페이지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제21회 청원생명쌀 대청호 마라톤 대회에 여러분의 많은 참가를 바랍니다. 아, 손이 되게 부자연스럽네, 이러고 있으니까. 손 어떻게 해야 되지? 아름다운 대청호반과 즐거움이 가득한 청남대 코스모스 향기로운이 다시 해볼까요? 아까 한번 꼬여가지고.